뭐라고요?
그거 아세요? 우리 다 죽었었어요.
안녕하세요? 아이템 사야죠, 저 이제. 무전기 네 개 갑니다. 한 사람 말을 못하지만 무전기 네 개는 좋지.
로켓 배송. 진짜 리얼 로켓 배송이라니.
우리 이 대이로 나눠 찌, 찢어.
아, 그거 좋네.
어때?
두
아, 나쁘지 않죠.
노란 미란이 너 일로 와.
명은 정문, 두 명은 후문. 그럼 누가, 후- 뭐야, 누가 정문 가고 누가 후문 갈까요?
어, 왔다.
우리가 후문 갈까?
아, 님이 이거 아무 말 못하잖아요. 해석 좀 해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정문으로 가도록 하죠.
그러죠. 어디 계시지?
예, 저기요.
아, 아, 뒤인가? 아, 이쪽.
문 열려 있는 데 있어요.
아, 여기군요. 아, 아, 벌써 하나 주셨네.
지금 후문에서 정문 쪽 목소리 들려요? 지금 저분들 지금 켜놓은 건지 죽은 건지.
뭐, 처, 처음부터 뭔가 얻는 게 많아요. 어, 여기 근처에서 목소리가 들리는데?
예. 어, 목소리 들린다. 저기요? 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아니요.
어, 이쪽이네.
여기 다 막다른 방인 거 아시죠?
여기 큰 방 있잖아요.
야, 여긴 방이 큰데, 이거.
우리 이 녀석 튀었어.
큰 방도 가야지.
벌써 갔구만. 뭐야, 왜 저, 다 절로 갔네? 저거 나 여기 손전등 좀 비춰주면 안 될까요?
예?
이 길이 안 보이거든요.
여기 저희, 우리 저희 다 손전등 없어요.
어, 뭐야, 어, 깜짝이야.
<laughs> 저희 다 무전기예요.
어, 뭐, 아, 여기 있었구나. 어, 뭐, 열쇠가 있나요?
아. 예, 열쇠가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는데, 팔면 돈은 안 나오고요. 그냥 잠긴 문 여는 정도.
몸으로 뭐 몸으로 말해요, 아니?
어.
세상에 하는 거 뭐지? 내가
뭐야, 근데 왜 여기 있어요?
뭐야, 왜 여기 있죠?
보면 다 막혔다고.
아, 여기,
아.
Speedrun?
뭐야, 이거. 어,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밸브가 있거든요. 이거 한번 돌려보실래요?
야, 거미 있다.
밸브요?
거미.
어, 있다.
아니야, 사 없어.
네, 이렇게 이러면 이렇게 맑아집니다.
거미 사 없어.
아무것도 없네?
<laughs> 네, 근데 아무것도 없네요.
안 사왔구나.
뭐 사왔어요?
거미줄 재워볼 사람.
아니요?
거미줄 제거가 아니라 애초에 우리 삽도 없는데요?
제가 한번 가, 제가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
뭐하게, 미친놈아.
아, 이거는
음. 어, 저기 누군가가 계시는데, 어, 짜, 짜,
예.
야, 이 또라이야! 이 미친지.
어이, 야. 짜! 어이, 짜.
너 뒤질래? 너 왜
<laughs> 저거 뭐야?
어, 어, 집에 나갑시다, 빨리.
거미줄 태워? 내가 저기서 트로질 하지 말랬지.
어, 백이십삼 원. 아, 첫날이니까 그럴 수 있죠.
지금 저기 안에 사백삼십구 달러 정도 있다고 하긴 하거든요.
거미 있어요. 삽도 안 샀으면서.
그건 맞아요.
삽이 있어야 뭘 하단 말이지.
다음 안 가본 행성 가볼까? 머치, 머치 가자. 머치.
네.
어차피 어슈 못 가고요.
쓰레기이긴 한데
고급 못 가요.
머치 가죠. 어? 요거 한번 우클릭 해보실래요?
어, 어, 진짜 벌집인데?
<laughs> 저기 대놓고 뭔가
어, 저거 나중에 들고 가면 아주 비싸 보이는데, 저거?
가격을 한번 볼까요? 어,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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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아, 백팔 달러이긴 하네요. 어? 아, 예, 마침 무기가 있네요. 이거 한번, 어,
응?
저거, 음,
이게 무슨 소리죠?
<laughs> 누가 뭔가를 건드렸나봐요. 거기 괜찮죠? 어?
어, 뭐, 뭐죠, 뭐죠?
아예 들어가 보세요. 뭐가 있는지 한번 보실래요?
어, 어, 이게 뭐? <laughs> 어, 이거 맞나요? 잠깐만, 두 명, 두 명 다 죽었네?
네, 그렇게 죽은 것 같아요.
어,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laughs> 저희 아래 무전기 있는데 무전기 한번 챙겨가 보실래요?
이거, 아, 있구나.
양손인 채로는 못 들거든요. 내려놓고 드셔야 됩니다.
아, 아, 그렇구나. 나, 나와, 이제. 뭐, 알은 뭐죠, 이거?
그것도 폐기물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거, 이거 들고 일단 돌아가도록 하죠.
어, 뭐야, 무전기 어디 갔지? 자, 잠깐, 무전기가 어디 갔죠, 이거? 아, 얻었구나. 아,
저 알, 알 안 챙기셨어요, 지금.
템창이 없는데요?
아, 그러면 일단 이대로 돌아가죠. 대투와 매트도 아니고 이게 뭐는 서로 죽어있네.
왜 말이 없더라니. 아, 이 사람 뭔데 십육 킬로그램이나 나고. 잠깐만, 십육 킬로그램면 가벼운데?
액체가 다 빠졌나?
겉부분만 있고 속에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laughs>
내려가.
어, 저기에서 뭐 달걀이라도 들고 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혼자 가보시는 것도 중요하죠. 한번 혼자 가보시죠.
어, 혼자 가볼까요?
무기도 일단 하나 들고 무기도 챙기셔야죠.
아, 예. 어, 시간 충분하죠, 이거. 좀 있으면 갑자기 떠날 때가 있던데.
아이, 지금 널널합니다. 어, 거기서 그냥 그대로 직진하면 그분들 나와요.
아, 이쪽이군요, 이거. 여기가? 어, 잠깐만. 어, 자, 어, 뭐, 뭐, 뭐가, 뭘 봤는데, 방금?
앞에 뭐 있는데. 빨리, 빠르게 그냥 아이템만 챙기고 바로 나오시죠.
어, 사라졌네? 자, 오케이, 얻었습니다. 어, 그 심심한데 이거 가는 길에 벌집도 하나 들고 올까요?
가능하다면요.
그, 잠깐만요. 그 길이 어디였죠?
어, 지금 길, 저도 미니맵으로만 보면 저도 잘 모르거든요.
어, 어, 여기 어디, 어.
감으로 그냥 찾으시는 수밖에.
아, 저기 있네요, 저기 있네. 근데 거리가 좀 먼, 거리 좀 먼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시도만 해보세요, 시도만.
아니야, 할 수 있습니다. 자. 아, 그, 뒤졌어요.
아이, 아이,
안녕하세요?
그렇구만요. 늦었다? 그냥 가자.
뭐?
왜 난 피해망상이 심, 심하다는 거야? 나는 왜 부상이 아니라 피해망상이죠?
여기 뭐냐, 지금 무전기 없는 분 있나? 저 차라리 이거 마이크 지금 안 되는 사람 빼고는 그냥 그러면.
사실 상관없겠죠.
왜요?
네.
왜 정문으로 가?
아, 야, 어디야, 이거. 아.
아, 맞다. 여기 차 많이 지나가면 안 되지?
진짜 부서지네?
<laughs> 저도 한 놈은 올라갔어요.
자, 어, 뭐였지? 잠깐만.
야, 큰 방 발견한 사람 없어?
야, 이 새끼.
누구세요?
<laughs>
저, 저, 어, 어, 뭐, 뭐가 있었나?
왜, 왜, 뭐야, 뭔 일이야, 지금?
아니, 얘 웅크리고 있잖아.
에? 아.
아, 저한테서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음. 뭐지 이거? 잠겼네?
다 있는 거죠? 지금.
저기요? 누가 있는 것 같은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짜, 개같은 아, 미친 뭐야?
거기 가시면 브레켄 있어요. 브레켄. 브레켄 시체 하나 들고 갔거든요? 거기서 거인 있어요, 수코인.
습관이 있다고? 큰일 났네.
야, 너 벌집 왜 들고 왔어? 아, 개꿀? 벌, 버그 걸렸대요.
제가 다 뚫고 가겠습니다.
아, 갔네? 뭐지? 어? 저 뭐, 저 넘어오는 거 아니겠지?
저기요? 벌집 입구 쪽에 있거든요?
그거 맞나?
아, 야, 개코매들 좀 도와줘봐, 이씨. 야, 이씨. 이 정도면 좀 도와주지, 저거, 이씨.
어이, 뭔, 어, 뭐야 이거 그냥 되네 이게?
아니, 벌집을 제가 집에다가, 아니, 입구 쪽에다 둬가,
코메, 예.
그, 그 아까 그 가만히 있었는데 그 누가 제 뒤에서 까꿍 했어요. 누가 제 뒤에서
아니, 개웃긴 벌이 버그 걸려가지고 개꿀이에서 제가 했는데 갑자기 벌, 벌이 오길래.
아, 무전기 다 잃었네.
아니, 얼만데 이게?
아이,
얼마예요?
비싸긴 하구나 저게.
백삼십, 백삼십오 원이네.
와, 하나에 다 되네.
하나에 다 되는.
안녕하세요. 한 번만 더 누르고 올까요? 음, 아니다.